갔나?
보세요.
벌써 갔어요?
아 지금 저희 바로 출동이에요 지금. 저희
<gasps> 잘 갔다 와요.
지금 일, 일, 일 터져가지고 일단 갔다 와서 연락할게요 바로.
안녕.
긴급 출동이라서 다녀올게요.
음.
유일하게 너만 먼저 나한테 번호
갔다 와요.
음.
축하드려요 병원장님.
이번에 나중에 봐.
어?
나중에 봐.
어, 네, 갑시다.
좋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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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너무 축하드려요. 엄청 이뻐요.
결혼이라는 게 생각보다 커져서 사실 좀 당황스러운데요. 하는 내내 상당히 숨이 막혀갖고.
아 진짜요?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근데 뽀뽀는 어떻게 한 거예요?
경찰이 인질로?
예?
씨 현재 인질로 잡혀 있습니다. 통화 불가한 상태랍니다.
이엠에스는 일단은 서로가 다 죽기 전까지 살려달라고 위쪽 사람들이 오더를 내리기 전까지 살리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래요. 진짜 잘 사실 건가 봐요.
왜요?
이렇게 막 난리 나는 거 보니까요.
이제 전쟁입니다. 두만 씨가 <laughs> 순직할까 걱정됩니다만.
<laughs> 모든 인력을 총동원해 살리겠습니다.
flag 세웠거든요.
살려드려야 합니다. 왜?
지금 인스타 방송 한번 보실래요?
동북부 세력이 침입해 투표소가 위험합니다. 저희가 투표소를 안전하게 지키고 있으니 시민 여러분들은 오지 말아주십시오.
와 이거 뭐죠?
지금 그 찍어주신 위치로 가려고 했는데 여기 입구에서 경찰분들이 막고 계세요.
네, 이쪽으로 합류하십시오.
네, 여기죠. 저희 일단 사이렌 다 끕시다.
경찰분들이랑 그 ems 통과 같은 그런 조건은 안 되어 있나요? 지금 이엠에스도 막아라라고 하셨습니다.
아, 이엠에스도 막으라고?
어. 네, 우리는 빠져 있는 게 맞아요. 그러면 지금 밖에서 오리쌤하고 저하고 상황은 좀 지켜보고 있는 중이라.
아, 네.
일어나서 K 누르고 카메라 열고 알투 눌러서 확대하면 가까이서 보이거든요.
네. 아, 네. 어, 총소리 많이 난다. 뒤에 뛰어다니는 사람이 보여요. 두 명? 여기 사람들이 있군요. 오, 진짜 너무 무섭다.
뒷, 뒷문이요?
네, 뒷문으로 해가지고 차로에서 이렇게 넘어갔다.
차로? 아.
네, 뒷문, 뒷문.
그럼
안녕하십니까, 하루 선생님.
야, 우리 다 아니, 들어오지 마, 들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어떻게 나가요?
못 나가요.
아이고, 조졌네. 아, 됐다. 어, 류채 선생님 안녕하세요.
바드 무섭지? 내가 안아줄게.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 여기 투표하러 왔다가 시민을 오승철 쪽이 막 쐈어. 그래서 나 총 맞고 인질로 잡힐 뻔하다가 난 탈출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인질 잡혔어.
그래요? 지금 많이 남아있어요?
음.
몇 명 정도 있을까요?
근데 인질들 아까 전에 다 풀어줬어. 왜 그랬는지 나도 몰라.
어? 아, 그래요? 아, 놀라셨겠어요, 류채 선생님.
아니야, 예상했어. 해.
어, 얘들아, 나다. 곧 형 간다. 내일의 태양은 뜬다, 얘들아. 그 말은 뭐냐? 내가 죽어도 사람들은 살아있다 아니냐, 얘들아. 형은 죽어도 말이야, 너희들을 사랑한단다, 얘들아. 한국에서 보자.
주님 한 명 올라갑니다. <laughs> 이제 경찰분들 저 출동하시는 거예요? 어, 여기 여기 총 쏘신다. 앞, 앞에서요. 총 쏘신다. 총 쏘신다.
어, 우리야.
안녕. 안녕하세요.
바도리 씨.
안녕하세요. 모에마이큐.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안쪽에 수비가 빡세가지고 경찰이 못 들어간답니다.
아, 진짜요?
언제 싸움 들어가나요?
몸 조심하세요.
앞에 수비가 너무 좋대요.
이거 사이드로 못 들어가나요? 뒤나?
그 지금 오른쪽 사이드에 들어간 정비소 직원이랑 뭐 면진 씨 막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근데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안에서 지금 들어가긴 했는데 경찰 몇 번 들어가긴 했는데
네.
네.
모르겠어요. 정확히 안에 상황. 근데 몇 명 들어가긴 했어요. 지금 오른쪽 쪽문으로.
음.
뭐 여기서 뒤, 우리 뒤에서 총 쏘는데?
어, 사람들 뛰어고 계세요.
아, 연습하고 있네.
음.
연습을 왜 이렇게 했어? 아니, 여태까지 제가 총소리 들리는 게
연습이었어요.
씨발 언제 시작해? 제가 가서 문 한번 딱 열어보고 싶네 지금.
이 층 진입.
한 일곱 명 있습니다.
이거 위험할 텐데.
이 층 진입합니다. 이 층 진입.
와, 간호사분들 여기 다 계시네.
네, 구경하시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상황에서 하, 할 말은 아니지만 병원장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축하드려요.
진입하는데? 진입한다.
어, 경찰 들어가는 것 같은데? 경찰 들어갑니다.
어, 다, 다 같이 일 번
다 들어갑니다.
어.
경찰 들어갑니다.
총 쏘고 계세요. 지금 총 쏘고 계세요.
시민의힘도 들어갑니다.
하나, 파이어.
어, 총격전. 아, 왜 춤추고 계시는 것 같지?
우리님.
네.
졸기씨 그 공약이 뭔지 알아요?
뭐예요?
정수기에 물이 나오는 걸 콜라로 바꿔준대요.
어, 나 그 옛날에 들어본 것 같은데, 초등학생 때.
그거랑 야자수 나무를 소나무로 바꿔준다나?
뭔 소리야? 진짜예요?
진짜예요.
사이드문, 사이드문에 지금 조금씩 푸시죠.
정면 깊게 있고.
안에서 수비를 너무 잘하고 계셔갖고.
원래 수비가 유리해요 이럴 때.
네. 어머 이게 뭐니?
아 뭐야 이거.
누가 여기로?
정비소 앞 편의점 쪽 도착.
이게 뭐야?
하나 잡았습니다.
아우 그냥 이거 제발.
뚫어 뚫어 뚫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야 마동식이 마동식이.
아,
잡았어 잡았어.
덕배쿤 덕배쿤 갔어. 안돼.
슬슬 정리가 끝난 것 같거든요.
어머 <laughs> 괜찮으세요? 아 전화 못 받나?
여보세요.
덕배쿤 살았어요?
저 죽긴 했는데 하다가 네, 이겼습니다.
네. 네. 너무 고생하셨어요. 혹시 쓰러져 있어요? 아니면
저 지금 광장으로 소환돼서 이쪽에 지금 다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고생했어요.
아, 마지막까지 거의 살아있다 부르다가 죽어버려서.
그러니까 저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음.
다행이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이따 조심히 가세요. 어, 시끄러워. 끊을게요.
네.
살아있는데요, 이 사람?
두만 선생님.
살아있어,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아니 살아있대. 버그인가 봐.
어!
어머, 아 진짜 죽었다.
음.
원장님 오열하시겠는데?
어쩔 수 없어요. 말을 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아, 아니 이게 이게 버그인가요?
일어나세요.
아니 왜 안 살려줘?
살렸는데? 저 방금 살렸어요.
원장님 과부되시면 안 돼. 빨리 살려. 원장님 과부되셨는데 지금?
어머.
어휴, 강두만 선생님은 괜찮으시겠죠? 안 돼! 안 돼! 괜찮아요?
미안합니다.
괜찮아요.
아니, 미안합니다.
<laughs> 괜찮아요.
좋은 날이니까 봐주시라요.
미친, 좋은 날이라고 한 대 치면 봐주냐고.
그 아가씨.
어, 복 선생님.
한 번만 죽였다 살려주면 안 될까요?
산호 자리 하나 남아요.
네.
내려갈 건데
죽여드릴게요. 편하게.
괜찮다. 야, 죽어.
진짜 죽였어.
오이시구나래.
오이시구나래가 뭐죠?
아, 맛있어졌다.
맛있어졌다.
조심히 가세요. 어, 맞아요. 경찰분들도 광장에 계시. 아, 안 돼! 저거 한, 한번 안아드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아줘, 안아줘.
<laughs> 빨리 빨리 빨리. 괜찮으세요?
잠깐만, 또 이분이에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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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믿으시죠?
씨가 순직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혹시 그 그쪽에서 한번 물어봐 주실 수 있나요?
제가
네. 아, 예쁘다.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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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량 폭발했습니다.
경찰한테 한번 물어봐 주시죠.
아, 그 저희가 한번 살렸는데도 회생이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네? 왜요?
누가요?
심폐소생술을 했는데
강두만 선생님이요. 오늘 결혼하셨는데.
네? 굿바이 두만.
아니 아까 병원장님 오토바이 타고 오면서 아 진짜 순직할까봐 겁나 그랬는데. 어...
여기서 무전기로 굿바이 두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내일부터 못 만나지 않을까요 우리?
장례식장은 있나?
보통 병원이 장례식장을 같이 하죠.
아.
결혼 기간이 두 시간이에요?
<laughs> 아니 그래도 명복 빌어드려야 되니까.
아...
강돌기 당선됐답니다 여러분.
와 미친 대박. <laughs> 새 시대다 새 시대.
이제 정수기에서는 콜라만 나옵니다.
와우.
아, 야도소가 소나무로 바뀝니다.
우리 이제 치킨 못 먹나요?
어? 좀 그럴 것 같긴 했어요. <laughs> 둘기와 오리. 세상은 우리 조류가 평정을 할 겁니다. <laughs>
일단 경찰서로 갈까요? 거기에 지금 원장님은 다 계시대요.
어, 순직하신 거야?
순직하셨대요.
아니, 우, 우리 그 순직이라는 게 있었구나. 안 살아나는군요.
그렇습니다. 혹시 그 취임식
이제 가면 언제 오나 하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경찰은 누가?
아도리 동지.
네.
강두만 동지 살리면 큰일 납니다.
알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직장에서 해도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화장터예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우리 경찰 식구 한 명이 오늘 또 이렇게 갔습니다. 야유회 한 번 더 하기로 했는데 강두만 경감과 함께하지 못할 것 같아서 너무 슬픕니다.
슬픕니다. 어째서 나한테 이러네 마.
안녕히 가십시오, 강두만.
다음 장례식은 접니까?
육개장, 육개장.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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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연애한다, 연애한다.
그렇다고 빠떼, 어, 빠떼 될 필요는 없잖아.
어, 어, 잠깐만요. 저쪽 연애한다고 놀렸는데. 강두만 선생님 어떡해요? 우리 병원장님 어떡해요?
강두만 선생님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예요.
어...
들어오십시오.
아니 어떻게 결혼기념일 다음 날이 기일이냐고 남편.
그러니까 오늘 오늘 결혼하셨는데 다치면 안 돼요, 덕백군은.
아, 전 안 죽죠.
어, 마음이 너무 아파요, 부원장님. 앞으로 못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아예 피사망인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그럼 앞으로 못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만나면 씨가 아니겠죠.
혹시 서울 쪽 가시는 분 계신가요?
네, 이상한 거 하시는 거 아니죠?
원장님!
돌아오세요.
저희 원장님, 저희 ems 식구도 있고 제가 마지막까지 잘 보내드리고 왔습니다.
어?
음.
아, 어디 계세요, 원장님?
부원장님.
근데 혹시 성냥 하나 좀 줄 수 있어요? 제가 돈 드릴게요.
성냥이요?
네.
제가 지금 광장인데.
제가 헬기 타고 날아갈게요. 금방 갈게요.
오, 감사합니다.
옥상이란데 어딜까?
옥상이요? 부원장님 옥상이라니. 어, 여기 헬기 있다.
어, 여기다.
어떻게 알았어요?
뻐꾸기.
<laughs> 제일 높은 곳으로 오셨구나. 날씨가 춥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좀 풀리셨습니다. 아, 좀 풀렸습니다.
안아드릴게요. 어, 다른 분을 안아드렸군. 두 분은 뭐 하시는 거야?
뭐 하세요?
핫걸, 핫걸.
지금 모르핀 드시면서 불타고 계신 거예요?
마음 때문에 제 마음이 타들어갑니다.
어머머머머머, 병원장님!
어,
어, 안 돼! 원장님도 돌아가셨어!
그분의 뒤를 따라가셨.
안 돼!
이거는 살해당한 겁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우, 너무 잘하십니다. 원장님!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오리쌤.
나 마음이 너무 아파.
마음이 너무 아프다.
원장님 이거 동의하신 겁니까?
어떤가요?
강돌기 씨가 이엠에스의 동물진원을 한 명씩 뽑는다는데.
아니요.
아, 뭔, 뭔 말도 안 돼.
여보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검은색.
나 타락했다. 내가 알던 우리 쌤은 저러지 않았어.
나는 무슨 색? 나는 나도 검은색. <laughs>
오늘 결혼식도 있었고 장례식도 있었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근데 저 결혼식 보고 결혼할 자신이 없어졌어요.
음. 왜요?
어, 왜요?
그거 공개 처형 아닌가요?
어, 왜요, 왜요? 공식으로 이 남자가 내 남자요 하는 거죠.
음,
하지만 그 스케일 보고서 저 결혼할 자신이 없어졌어요.
아, 근데 또 병원장님이시니까 아닌가?
저
그래도 지드쌤 스케일 대단할 것 같은데 병원 또 이엠에스랑 경찰 쪽이니까.
그러니까요.
저 아무도 안 부르려고요.
스몰 웨딩인가요?
지드쌤이 부르지 마시고 제가 부를게요.
저, 저 오늘 큰 결심할까 고민했어요.
네?
<laughs> 총 맞고 큰 결심할까 고민했어요.
아니 왜?
무슨 무슨 큰 결심을 해요?
아니 결혼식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간호사 한 분 비는데 공채해야 되나?
<laughs>
수인족 들어오기란 거 아니에요 저희? <laughs> 티오 하나 필요한데 제가 큰 결심하고 그 티오 내드릴까요?
지금 무슨 소리예요?
저는 결혼 되게 예쁘다고 생각해요.
아들쌤은 아니에요?
맞아.
저요?
아까 사이 좋던데 덕배씨랑.
<laughs> 저기 봉누도 이 단지에서 만나면 생각해보려고요.
근데 그때 유지가 될까요? 이 단지가 나와도 아마 완전 다르게 시작하지 않을까요?
음, 그래도 거기서도 만나면 운명이겠죠? <laughs>
로맨틱해.
아, 여러분, 그 잠시 얘기할 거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 지금 탈북자 신고가 들어왔어요.
어.
강 두 말고
아닙니다.
탈북자 이름이 강도만이라고 하십니다.
아, 아,
택시를 타고 다닌다고 하니까 어, 택시 보이시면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알, 알겠습니다.
자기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나랑 결혼할 사람 여기 있어?
어, 안 그래도 우리 결혼 얘기하고 있었는데.
자기야.
자기야. 무슨 소리야?
어, 자기야.
아, 두 분, 두 분이시구나. 음.
아니.
자기야, 열받게 하지 마.
아니, 봉누도는 일부 다 출세니까 괜찮거든.
그랬어요? 처음 들어본 얘긴데.
자기야, 미쳤어?
여기 자기들 결혼할 사람 없어?
자기야, 나 공주님 안기 해줘.
어, 자기야. 자기는 몸무게 깃털 같아. 공룡 깃털. 너무 무거워서 들 수가 없어.
빨리.
와, 진짜 맞는 소리 한다.
지금 출동해야 되는 건 있나요?
소리.
저 맞는 소리.
어, 잠깐만, 오리자기.
야, 안녕히 계세요.
자기야.
왜 때려요?
정신 좀 들어? 혹시 금요일날 바빠?
덕배 선생님 만날 거예요.
이런 로맨스 좋아.
저기 경찰서까지 좀 태워줄 자기들 있나?
태워드릴게요.
왜, 뭐, 뭐, 뭐 하시게요?
하덕배를 없애면 자기들 내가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우리랑 같이 가볼래요? 어떻게 될까?
우리 단체 놀러 가죠.
아, 그 야채 드시는 거예요?
아, 근데 자기들 지금 경찰에서 연락이 왔는데 많이 바쁘다네. 어, 지금 일이 좀 있다네.
아, 웃겨. 아니, 전에는 덕배 선생님한테 자기 그러더니.
누가요?
제로키 선생님이 분홍머리하고 치마 입고 힐 신고 오셔가지고.
아, 맞어. 우리 쌤은 결혼 안 해요?
결혼을 하면 덕배 선생님 순직할 것 같아요.
아, 오늘 보고 깨달으신 게 있는 거군요.
무서워, 무서워.
순직 클리셰 때문에 오래 지키기 위해서 아쉽다.
그리고 좀 더 알아야죠. 저 알아가야죠.
그러면 그래도 아직 육 일 남았으니까 육 일 안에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예요?
음. <laughs> 오, 글쎄요. 어. <laughs>